Baseus 100W 2만 mAh C 타입 PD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, 휴대용 외장 배터리 충전기, 노트북 100W 케이블 포함 63,896원 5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Baseus 100W 2만 mAh C 타입 PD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, 휴대용 외장 배터리 충전기, 노트북 100W 케이블 포함 63,896원 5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Baseus 100W 2만 mAh C 타입 PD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, 휴대용 외장 배터리 충전기, 노트북 100W 케이블 포함 63,896원 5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Baseus 100W 2만 mAh C 타입 PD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, 휴대용 외장 배터리 충전기, 노트북 100W 케이블 포함 63,896원 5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Baseus 100W 2만 mAh C 타입 PD.